네, 안녕하세요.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제가 정말 많이 준비했던 차종 중 하나인데요. 아메리칸 드림 카인 이 포드사의 익스플로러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 수입 대형 SUV 중에 정말 많이 찾는 모델 중 하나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공간성, 옵션, 주행 성능까지도 훌륭한 만큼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자, 지난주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는데 좋은 차량이 크게 없어서 준비를 못했다가 오늘 준비한 차량 입고된 지 얼마 안 된 훌륭한 컨디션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십팔 년식 모델이기 때문에 디자인 부분 변경도 들어가고요. 한글 자막 들어가기 때문에 십칠 년 이하 모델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불편함을 느끼지만 이 차량 메리트가 상당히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 스펙 같은 경우에는 포드 익스플로러 이 점 사 AWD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고요. 사륜 구동으로서 안전성 겸비되어 있습니다. 자, 십팔 년식에 십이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에 교환이나 판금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나 불량 부족도 없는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성능 보증 처리 외에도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세이프식스 무료로 가입 도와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출고 후에 경정비에 대한 걱정 덜어주셔도 될 것 같고요. 판매하는 금액 정말 감가 많이 됐습니다. 작년 말만 해도 이 차량 이천만 원대 육박했던 차량인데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 준비한 금액 천칠백칠십만 원에 준비했고요. 관리 상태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쪽으로는 이 헤드램프 또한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으면서 디귿자로 꺾인 데이라이트 광량 우수하게 잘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가운데 쪽으로 가로결로 깔끔한 컨디션에 그릴 위치해주고 있는데요. 크롬 깨끗합니다. 하단으로는 이렇게 전방감지 센서 위치해주고 있고요. 전면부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울그락불그락한 이 에스유브이의 정체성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 컨디션도 깔끔한데 이 휠 타이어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컨디션도 상당히 준수한 컨디션 가지고 있고 사이드미러 쪽으로는 사이드 리피터, 후측방 경보 시스템부터 도어 캐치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과 이 B pillar 쪽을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keyless entry 기능이 있습니다. 키를 소지하고 있지 않아도 설정해 놓은 비밀번호로 열 수 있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다가올 여름철이나 겨울에 이 피서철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큼지막한 차체를 가지고 있는 만큼 공간성 상당히 훌륭하고 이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이 삼 열에서도 글라스 있습니다. 전혀 답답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공간성 하면 포드 익스플로러 말할 것도 없겠죠. 이 뒤쪽 휠 컨디션 같은 경우에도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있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네, 테일 램프 보시는 것과 같이 양쪽 모두 역시나 깔끔하고요. 이 후면부 자태 자체가 상당히 박스권 형태의 전통 에스유브이의 느낌 물씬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공간성 정말 훌륭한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잘 열려주면서 이 매트를 사용해 놓으셨기 때문에 이 말할 것도 없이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 폴딩하게 되면 정말 큼지막한 공간성 나와주기 때문에 캠핑과 차박, 많은 짐대 실으실 때도 상당히 유용하고요. 이 왼쪽에 버튼이 있습니다. 이 삼 열 폴딩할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수동식이 아닌 전동식으로 열고 닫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트렁크 닫는 모습 또한 부드럽게 잘 닫히는 거 확인 가능합니다. 바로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시트 컨디션 상당히 준수하고요. 이 십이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약간의 주름짐은 보여지지만 큰 특이사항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미 시동 걸어놓고 차량하고 있는데 이 가솔린만의 독보적인 정숙함 느껴지고 있고요. 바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시는 것과 같이 실주행거리 십이만 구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에 알피엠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전혀 없습니다. 바로 핸들 보실 건데요. 핸들 보시는 것과 같이 그립감 좋은 가죽 핸들에 핸들 리모컨 위치해주고 있고 그 하단으로는 핸즈프리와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핸들 좌측 뒤편으로는 이 오토 라이트부터 차선 이탈 버튼, 전동 핸들 부드럽게 잘 작동해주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와 내비게이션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 뒤로 가기를 쭉 눌러주시면 이렇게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또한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내비게이션 자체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휴대폰과 연결 후에 티맵, 카카오내비 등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사용 가능하고요. 멀티 contour 시트 들어가면 마사지 시트까지 이용 가능하고 이 주변 조명 들어가시면 ambient light 설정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잘 작동하면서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광각뷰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온도 있습니다. 핸들 열선 여기서 설정 또한 가능하지만 그 하단으로는 이렇게 다양한 버튼들이 있는데요. 씨디 플레이어와 오디오 조작 버튼, 이렇게 통풍 열선 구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쾌적한 수납 공간부터 ambient light가 무드 있게 나와주고 있는 두 개의 컵홀더와 이 차량의 키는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 소지하고 있습니다. 주행모드 변경 버튼이고요. 경사로 저속 주행 장치 있습니다. 바로 이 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역시나 대형 SUV 차량은 공간성이 상당히 큰 메리트를 가지고 있는데요. 말할 것도 없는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끝까지 닿아 있기 때문에 상당한 개방감부터 가운데 쪽으로는 이 열 공조 버튼부터 하단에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와 이백삼십 볼트 있습니다. 캠핑과 차박으로 상당히 유용할 것 같고요. 아래에는 이렇게 두 개의 컵홀더와 자, 이 armrest 쪽으로도 컵홀더가 있기 때문에 총 네 개로 다양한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등받이 각도 조절 가능한데요. 이렇게 뒤로 쭉 넘기게 되면 어느 정도 누워서 간다는 느낌 물씬 느껴지고 있고요. 지금까지 정말 가성비 좋게 준비한 포드 익스플로러 살펴보셨습니다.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십팔 년식의 포드 익스플로러 살펴보셨습니다. 십팔 년식부터 부분 디자인 변경이 있고요. 한글 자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옵션 또한 풀옵션 모델의 이 공간성 칠 인승 차량인 만큼 정말 다양한 활용도가 있을 것 같고요. 판매한 금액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천칠백칠십만 원 준비했습니다. 십이만 킬로미터의 십팔 년식 완전 무사고 차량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중고차의 권혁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